엘디에이가, 엘디에이는 십오 년 전, 십오 년 전, 아, 그러니까는 십오 년도 더 됐을 거예요. 고전 토픽 모델링 계산 알고리즘이에요. 한계가 명확한, 한계가 있음. 텍스트의 문맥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뭐 coherence, perplexity를 써서 적정 토픽 수를 뭐 이렇게 설정을 한다 한들, 어 그리고 또 이 알고리즘 안에서 확률 분포로 이렇게 토픽을 분류한다고 한들 이거는 좀 한계가 있는 알고리즘입니다. 네. 때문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연구자가 어떤 논문에서는 뭐 이렇게 연구 coherence나 perplexity를 다 고려, 아예 고려하지 않고 연구자가 그 임의로 토픽 수를 조절한 후 가장 적합한 토픽 수를 선정하기도 해요. 저도 그런, 그런 이런 적이 많고, 왜냐하면은 이 알고리즘 자체가 굉장히 좀 고전 모델의 문맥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해요. 그리고 제가 또 엘디에이를 하고 있, 하는 입장에서 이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 싶- 드리면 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이걸 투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이런 거는 투고를 했는데 빅데이터 분석 기법 모델들 있죠. 그러니까는 지금처럼 국내 인문사회과학 분야에서 쓰이는 모델들, 이런 토픽 추출하는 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A, 그 언어 모델들이거든요. 이게 하는데 엔그램은 이천일 년도에 나온 거고요. 엘디에이는 이천십이 년도, 그러니까는 무려 한 십삼 년 전 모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수- 그거 공학, 공학에서 에이아이, 뭐 에이아이라던가 아니면 LLM 하면은 이거는 연구하는 데가 없어요. 하는 데가 없고, 어, 하는 데가 없고, 지금 활발히 연구되고 있는 분야가 이런 최신 LLM 기반의 모형들입니다. 이런. 그 다음에 이거 BERT 정도. BERT 정도는 좀 그래도 봐줄만 한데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그냥 고전 모델이에요. 고전 모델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그 신문에 투고를 한 게 뭐냐면은 이런 전통기법, 전통기법은 그냥 좀 뭔가 단순해서, 굉장히 단순해서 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거는 좀 유용하긴 하는데 이게 어, 한계가 있다. 한계가 있다. 문맥을 정확하게 이해, 못- 이해하지 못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AI 기반 분석 기법으로 좀 이렇게 어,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네, 했거든요. 아, 네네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믿지 마세요. 믿지 마세요. 이거 Perplexity Coherence도 이거는 제가 설명을 한 게 연구 논문에서 많이 쓰이니까 하지, 저는 오히려 이런 고전 모델을 써서 하는 것보다 해서 이거 그래서 하는 것보다 이게 연구자가 임의로 하는 게 사실 더 정확합니다. 저는 뭐 연구기관 그런 데서 이걸 정확하게 토픽을 추출해달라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좀 임의로 조절합니다. 사실 그 의미를 백 퍼센트 맞추려고 하면. 왜냐하면 이런 거는 좀 고전이에요, 완전히. 이걸 요새 요새 AI 인공지능 연구하시는 연구자분들 안 씁니다. 이거 차이도 엄청 나고요. 이거 보면은 네, 성능 차이가 비교도 못해요. 뭐 비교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지금 좀 어떻게 보면은 여기 인문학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이니까는 저도 그냥 <laughs> 찾아서 공부하는 거지. 네, 구닥다리 맞습니다. 네.